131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라 하냐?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하여 연산 세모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그럴 때 보기에서 옳은 거를 골라주래요. 요거를 바꿔주면은 A 세모 B는 A 차 B다. 그리고 B 차 A를 합집합해라. 즉 어떤 느낌이냐? 요렇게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뺀 거랑 요거 앞, 요거 뒤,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뺀 거를 합해라. 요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요 두 개를 다시 두 개를 합해놓고 교집합을 빼라 라는 느낌으로 봐도 좋아요. 기역 볼게요. 기역은 참이죠. 확인. 여기 색칠하고 여기 색칠하거나 아니면 여기부터 색칠하고 여기를 나중에 색칠해도 똑같겠지. 기역은 참. 니은. 니은 아니죠. 이거는 식으로 볼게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뺀 거랑 합해라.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뺀 거랑 이거 공집합. 니은은 보자마자 거짓. 디귿은 뭐라 하냐? 디귿도 식으로 보는 게 낫겠네요. 요거 A 여집합 세모 B 여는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뺀 거랑 합해라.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뺀 거랑 차집합을 교집합으로 바꿔주면은 A 교 이렇게 되고 여기는 B 여 교 A다. 이거는 요거 교환법칙 써주고 차집합으로 바꿔주면은 B 차 A 합집합. 이거는 교환법칙 이렇게 바꿔주고 차집합으로 바꿔주면은 A 차 B다. 요거는 A 세모 B랑 똑같죠. 이거는 교환법칙 기역에서 했죠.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따라서 디귿도 맞다. 정답은 기역 디귿 3번이네요.